혹시 지금 무심코 하고 있는 습관이 암을 부르고 있다면 어떨까요? 첫째, 담배와 술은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. 건강을 위해서는 금연 그리고 절주가 꼭 필요해요. 둘째, 탄 음식과 적색육 섭취는 줄이는 게 좋습니다. 고기를 너무 바싹 익히거나 자주 먹는 건 피해주세요. 셋째, 가공육이나 짠 생선도 발암물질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. 먹게 된다면 살짝 데쳐 드시는 게 좋아요. 넷째, 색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충분히 드셔보세요. 항산화 성분이 발암물질을 막아줍니다. 다섯째, 물을 자주 마시고 단 음식을 비롯한 가공식품은 줄여보세요. 여섯째, 곰팡이가 핀 곡식이나 견과류는 바로 버리셔야 해요. 그냥 두면 위험합니다. 일곱째, 조리 중에는 환기를 꼭 해주시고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마스크도 잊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정기검진과 적절한 체중 유지는 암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. 작은 습관이 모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줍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마음에 드신 정보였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.